자, 전개하면 되겠죠. 전개 이렇게 하나씩 전개해보자. 이렇게 전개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십팔 엑스 제곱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요 끝에 거 바깥에 거 해주면은 플러스 삼 에이 엑스와이 어, 플러스 이 에이 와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런데요, 자, 이걸 좀 정리를 좀 더 해주면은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 에이 가로치고 엑스와이 그 다음에 이 에이 와이 제곱이고요. 그래서 우리가 A하고 B를 더해달래요. 얘하고 얘를 더해줘 봅시다. A와 B를 더해 보자. A와 B를 더해 봅시다. 음. A와 B를 더해보자 하고 A와 B를 더해보자. 그러니까 요거 계수, 요 계수 더하면 삼이 된대요. 얘하고 얘를 더해달라는 거예요. 더해봅시다. 마이너스 십이 더하니까 오 에이죠. 그것이 뭐가 된다? 삼이 된다는 거예요. A, B를 더하면. 그래서 오 에이는 십오가 나오죠. 그래서 A는 삼이 나오겠습니다. 십삼 번 답은 삼이 나옵니다.